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대장동 사건 윤석열 검찰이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이재명이 뇌물을 먹고 업자들에게 몇천억 몰아준다. 대장동 항소 지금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이재명이 재판을 엎어 업자들에게서 몇천억 환수 못한다. 똑같은 프레임입니다. 그들이 똑같은 짓을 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두면 안 되겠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검찰 국힘 콜라보가 들어갔는데 어제 국힘이 대검에 몰려갔죠.
법무장관 사퇴하라!
법무장관 사퇴하라. 딱 예상했던 코스로 움직이는데 지금 검찰 고검장들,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 사퇴하라고 요구한 고검장 응원하는 거예요. 지금 콜라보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재명 죽이려고 대장동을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뇌물로 시작을 했죠.
근데 뇌물 끝내 안 나왔어요. 왜 안 먹었으니까. 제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안 먹는다고. 이재명은 돈을 안 먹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안 죽은 겁니다. 아무리 찾아도 없어. 그럼 이재명 사건으로서의 대장동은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그럴 수가 있나요? 이재명 잡으려고 시작한 건데. 그래서 어떻게든 이재명을 엮으려고 조작 수사를 합니다. 그걸 이제는 남욱 등이 폭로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거꾸로 수사의 대상이 됐어요. 이 사람들이, 조작했던 사람들이. 그러자 처음에 했던 것과 똑같은 짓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재명이 대장동 재판을 엎어가지고 7천억 환수가 안 되게 업자들이 그 돈을 꿀꺽 먹게 해 주었다. 첫 번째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 주장을 국힘이 하고 있거든요. 이재명이 재판을 엎어서 업자들에게서 7천억을 환수 못하게 하고 있다 라고 떠들어대는 거예요. 똑같은 프레임이에요. 똑같은 짓을 하는 겁니다. 이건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